우리 딸이 내년에 결혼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예뻐 보이고 싶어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쁜 딸 둘을 둔 오십 대 주부 김민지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 친구가 이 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경과가 너무 좋고 저보다 훨씬 젊어 보여서 용기 내서 왔습니다. 안면 거상술로 알고 있습니다. 한 이십 년 전에 그 볼 때문에 여기 지방, 얼굴이 좀 많이 커서 지방 이식 받았었고요. 보톡스랑 어, 필러도 조금 받은 적 있습니다. 원래 이제 하고 싶다는 생각은 갖고 있었는데 또 무서워서 많이 못 왔거든요. 근데 우리 딸이 내년에 결혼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예뻐 보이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해서 왔습니다. 이 팔자 밑에 이 잔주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 부분도 제가 또 주름이 많더라고요. 제가 나이 또래에 비해서 주름이 좀 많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 갈증이 많이 나고요. 아침부터 금식을 해서 물을 못 먹어서 물도 먹고 싶고 배도 고프고 사실 기운이 많이 없어요. 일단은 많이 알리진 않았어요. 다들 수술한다니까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친구 수술한 게 많이 부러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도 수술하고 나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부러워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반도 하고 합니다. 지금 오십 대니까 한 뭐 십 년 정도 욕심내서 사십 대 정도면 만족하지 않을까. 제가 좀 목주름이 좀 있는 편인데 이번에 수술, 거상 수술을 하면 이 목까지 포함이 된 데서 주름이 많이 당겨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술 끝나고 나면 파진 옷도 한번 입어볼까? 그런 옷을 많이 꺼려서 잘 안 입었었거든요. 이렇게 스카프도 많이 차고. 근데 이번 수술을 통해서 젊어지면 좀 옷이 많이 파진 옷을 좀 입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뉴데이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형록입니다. 오늘 수술할 환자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술할 환자분은 만 오십팔 세 정도 되는 여성분이 되시겠고, 비교적 얼굴이 조금 마르신 편인 건데 많은 분들의 고민이 되시는 이런 팔자의 지방층과 여기에 뒤따른 팔자 주름, 그 다음에 입가 주름, 그 다음에 약간 무너진 턱선과 실제로 사진보다는 조금 더 심한, 어, 목 처짐, 즉 목의 세로주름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고민이 돼서 찾아오신 분이십니다. 오늘 수술에 집중해야 되는 포인트 같은 경우에도 첫 번째로는 팔자의 주름을 훨씬 더 개선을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마리오네트라고 불리는 입가주름, 그리고 사십오 도 측면에서 봤을 때 턱선 라인은 좋습니다만은 앞쪽에 가서 처져 있는 이런 불독살과 턱선 라인, 마지막 하나는 목이 처졌기 때문에 이 목에 약간 피부가 쏟아지면서 내려오는 약간 칠면조 같은 목이라고 하죠. 그런 목선에 대해서 매끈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수술 방법은 이런 얼굴의 피판과 속에 있는 스마스층을 한 번에 끌어올리게 되는 deep plane 테크닉을 이용을 하여서 얼굴과 목까지 전체적으로 끌어올리는 안면 목거상 수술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수술 시간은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조금 다소 걸릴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수술을 하시고 나면은 전반적으로 피부가 조금 이제 얇으신 편이시고, 그리고 살이 조금 많기보다는 약간 마르신 편이기 때문에 좋은 수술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또 예쁘게 수술을 해드리고 수술 결과를 들고 다시 한번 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좀 얼얼하시죠, 그렇죠? 수술 잘 되셨어요? 네. 이게 너무 많이 쫄리진 않으세요?